가만히 있었으면 이겼는데 쟤 때문에 진 거라니까.
아니, 스트라이크 삼진 잡고 하이파이브 하러 투수까지 마운드.
내 말이 나 진짜 쟤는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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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아웃, 투아웃. 하나 더.
파이팅.
진짜 쟤는 욕심 너무 과해서 그런 거야
마운드까지 왔어.
안 돼, 근데?
지금.
유진이가 삼진을 했어. 그러면 화이팅하러 거기까지 안 가나?
아니, 가도 상관이 없는데 굳이.
우리는 다 이렇게 해주러 가거든.
아니, 너무 부담스러워.
KGC 인삼공사 최은지 스파이크.
자, 넘어왔어요.
넘어왔어요. 네. 이러면 경기 몰라요.
오늘 이렇게 한 번에 넘어가.
갑니다. 계속 공갑니다. 연타 떨어지는군요.
강약 조절을 했죠.
황민경. 황민경이 벌써 14년.
황민경 성공. 자, 오늘 황민경이 저런 동작으로 많이 때릴 수밖에 없네요.
아, 최근에 이 황민경 선수가 주장이 이렇게 정말
네. 구희정의 리시브. 6구. 자, 쫓아갑니다. 김다인. 그러나 살리질 못했습니다.
자, 살리진 못했지만은 이제 저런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.
네.
사실은 이 앞에 지금 한 3점 정도 올리면서 점수를 올렸거든요.
그렇죠.
이제 그러면서 좀 디우프의 공격 성준을 떨어뜨려야 돼요.
자, 지금도 김다인 수비 성공은 안 됐지만 정말 파인 플레이입니다. 투지를 보였다.